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 전국 곳곳에서 산불이 발생한 지 벌써 6일째입니다. 먼저 이번 산불로 목숨을 잃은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큰 재난에 상심하고 계신 국민 여러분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산불 진화를 위해 국가 소방동원령이 내려졌고 공무원, 군경, 민간이 함께 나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아직 상황이 좋아지고 있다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더 이상의 희생자가 발생하지 않기를 간절히 빌면서 정부는 가용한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 산불을 신속히 진화하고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특히 피해 주민에 대한 지원과 산불 진화에 투입된 모든 분들의 안전 확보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산불 확산에 따른 걱정에 더해 헌재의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지연으로 인한 국민의 우려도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답답한 상황입니다. 국회는 이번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의 당사자입니다. 대통령 탄핵소추의 청구인이자 12.3 비상계엄의 피해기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의 독립성과 신뢰성이 대한민국 헌정수호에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생각 때문에 그간 직접적인 입장 표명을 자제해왔습니다. 그러나 선고 지연이 초래하는 상황이 이런 기본 가치마저 흔드는 지경으로 번지고 있다는 판단에서 한 말씀 드립니다. 헌재의 선고기일 미확정 상태가 장기화하면서 사회적 혼란이 깊어지고 국가 역량도 소진되고 있습니다. 공권력은 탄핵 찬반 집회 대응과 산불 대응이라는 두 가지 큰 과제를 동시에 감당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대내외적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이 계속되고 있음에도 국론은 분열되고 여러 현안에 대한 국가의 대응 능력도 점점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위험합니다. 국민의 삶도 정상적이지 못합니다. 매일 아침 헌재의 선고기일 통보 기사를 검색하는 것이 국민의 일상이 되어서야 하겠습니까? 저는 앞서 국민들께 지금은 헌재의 시간이며 헌재를 믿고 기다리자고 당부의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 헌법제도에 대한 신뢰라는 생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많은 국민들이 의견을 주고 계십니다. 의장님, 다 맞는 말씀인데 정말 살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 상황이 언제 끝나느냐 도저히 불안해서 못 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국회의장인 저도 헌법재판관들이 평의와 결정 과정을 알 수 없고 알아서도 안 됩니다. 그 과정이 얼마나 복잡하고 어려운 일인지 또 그 무게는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짐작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관 2인의 퇴임이 약 3주 앞으로 다가오고 위헌 판단이 났는데도 국회 선출 재판관 후보 미임명 상황이 계속되면서 헌재의 선고에 대한 새로운 억측이 생기고 이를 둘러싼 대립과 갈등이 더욱 커지고 있다는 점 또한 짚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국가 시스템이 과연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가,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는가라는 근본적 질문까지 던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회복할 수 있는지 대한민국의 역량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참담한 일입니다. 근현대사의 온갖 난관을 오직 국민의 헌신과 용기로 헤쳐온, 그렇게 민주주의와 경제성장을 동시에 이룩한 우리 자신의 역량과 자부심이 시험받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헌법의 주인도 국민입니다. 모든 헌법재판은 헌법을 수호하기 위한 것이고 그것은 곧 국민의 기본권과 삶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국민 대다수가 불안감을 호소하고 국론 분열로 대한민국 공동체의 기반이 흔들리는 상황이 계속되는 것을 정상적인 헌정 질서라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헌재에게 주어진 시간입니다만 국민의 시간 없이 헌재의 시간도 없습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어 두 가지를 당부하고 요청드립니다. 첫째, 헌법재판관들께서는 최대한 신속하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를 내려주십시오. 선고가 지연될수록 우리 사회가 감당할 혼란이 커질 것입니다. 그 대가는 고스란히 국민이 치르게 됩니다. 둘째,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께서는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속히 임명하십시오. 명백한 위헌이 아닙니까? 대행이 스스로 헌법 위반의 국기문란 상태를 끌고 가면서 국민께 어떤 협력을 구할 수 있습니까? 불확실성을 최대한 빠르게 해소하고 훼손된 헌정 질서를 바로잡는 것만이 대한민국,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 우리 국민이 만들어온 대한민국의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